이스라엘은 두 가지 악을 범했는데 하나님을 떠난 것과 스스로를 위하여 우물을 판 것이에요. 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떠났을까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믿을 만한 구석을 발견했어요. 그 믿을 만한 구석은 바로 자신이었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며 애굽 땅에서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을 의지하고 또 이방의 신들을 섬기며 하나님께 죄를 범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내셨어요. 애굽 땅에 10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홍해를 가르셔서 건너게 하셨어요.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동안 입히시고 먹이시고 은혜를 베푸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지키고 인도하셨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을 위해 우물을 팔 수 있을까요? 그러면서 자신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고 착각에 빠져 살아요. 예수님의 12 제자는 예수님을 절대로 떠나지 않을 것이라 고백했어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제자가 스승을 떠난다는 것은 말이 안 돼요. 항상 예수님과 함께한 자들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심했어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어요. 베드로는 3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아니, 어떻게 예수님을 직접 보고 말씀을 듣고 함께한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인하며 팔아넘길 수가 있을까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을 떠난 우리의 모습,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있나요? 우리의 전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나요? 우리는 너무나 쉽게 하나님을 떠나 의지할 대상들을 찾아요. 성공을 찾고 명예를 찾고 돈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해요. 또 자신을 의지해요. 우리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이 간섭하지 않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 술, 담배, 방탕, 음란, 우상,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눈을 감아주시면 좋겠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내 마음대로 행하고 내 뜻대로 행하면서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기도하면 된다고 타협하기도 하죠. 이스라엘이 악을 행하는 모습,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반하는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를 게 없어요. 아니, 그보다 더 악한지도 모르겠어요. 이러한 삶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경외라는 것은 어떤 부분에서 하고 이 부분에서 하지 않는 것이 아니에요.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존경하고 높여드리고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따른다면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만 경외하기를 소망해요. 정말로 하나님만 경외하여 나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가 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기를 소망해요. 내가 원하는 뜻대로, 뜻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